자, 안녕하세요. 비제이 보트입니다. 이거는 제가 저번에 하던 포퓰러 서버를 하다 중간에 그만둔 것 같은데 친구가 계속 찍어, 계속 찍어달라고 해서 아, 나 올리기 싫은데 일단은 뭐 하던 거 계속 하겠습니다. 내가 어디까지 했었지? 곡괭이 하고 있는 거 보니까 돌을 캤었나 본데요? 아, 씨. 돌이 깨져. 잠시만요. 아, 뭐야. 하니? 잠시만요. 하잉 하잉 오니는 뭔데? <laughs> 지랄하네. 잠시만요. 뭐야, 왜 전화 안 받아? 아, 존나 시끄러 이거. 아, 미친. 아, 스피커 소리 좆된다. 이 새끼 왜 전화 안 받아? 미친. 잠시만요, 기다려봐요. 됐어. 됐다. 이 정도면 되죠? 얘 왜 전화 안 받지? 채팅을 하는데 전화 안 받는다? 잠시만요. 야, 이 새끼 왜 전화 안 받아? 잠시만요. 전화 걸어볼게요, 다시. 얘 끊고. 딴 한테 전화 걸어볼까? 잠시만요. 어, 얘도 전화 안 받네요. 왜 전화 안 받아? 미친놈들. 초대. 씨발. 전화 안 받으면 다 죽일 거야. 전화 안 받으면 다 죽일 거야.
What the fuck?
안녕? 지금 뭐 마더퍽이야 개새끼야.
어, 난 처음부터 욕먹었어, 망할.
<laughs> 축하. 욕, 욕 맛있지?
호돌이 아저씨.
욕 맛있지? 욕 맛있죠?
혼자 동화야?
어?
형, 쟤 좀, 쟤 좀 이거 통화해줘.
통화해달라고? 왜?
임석정.
왜?
제발.
왜?
아, 쌍.
그니까 왜? 이유를 얘기해 빨리.
내가 아는 애라서.
<laughs> 내가 아는 애라서.
아, 가라고.
<laughs> 미친.
빨, 빨빨.
뭘 빨빨.
플러스 인석정.
점점.
와, 나 빡감.
마이넌 나, 아, 나 빡감. 마이넌이 계속 빡갔대. 프로필이.
그리고 주로 무슨
얘는 요, 얘는 모든 게 다 빡치는 것 같은데, 모든 게 다.
빨빨, 빨빨. 빨빨.
잠시만. 한이 초대해볼게. 전화 안 받으면 얘 멍청한 거임.
있나요?
뭐야.
달려봐.
지금 전화 안, 안 된 상태였네?
맞아요.
아, 빌어먹을.
그리고, 그리고 우리가 뭐,
마, 인원, 나 빡같다.
그러니까 우리에게 바라는 점이 있냐고.
그니까 잘 모르,
그거 하려고.
어, 바라는 점이 없는데?
<laughs> 바란 점이 없는데.
<laughs> 어쩌지? 바라는 점이 없는데?
잘 살아라, 진짜.
어쩌죠? 나 지금 있잖아. 영상 찍고 있어.
네.
영상 찍고 있어.
이 정도면 나가.
영상 찍고 있어.
얘 이 정도면 되냐?
응.
학교 가니, 학교 가서 왜 추석, 애들이 추석 때 왜 안 올, 안 올렸냐고 지랄거려갖고 다시 찍어야 돼.
조금, 어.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
왜? 왜 잠시만이야. 전화 안 받지, 근데. 지군하고, 한이하고. 잠깐 밑에 채팅 떴는데? 잠시만.
네. 야, 말해봐.
나랑 게.
나랑, 잠시만, 잠시만.
<laughs> 제발리 문 좀 열어보란게.
자, 빨리. 시작해.
뭐야, 나?
할 말이 없나 봐.
쟤 원래 할 말 없었잖아. 인원이가 하는 말. 구청 신고 들어왔어요. 좀, 저, 저 좀 잡아가세요.
할 말 없지.
맨날 잡아가자 그러잖아.
난 다 줘.
잠시만. 어, 이거 부실까? 아! 안 돼! 안 돼! 어, 다행히 아이템 안 내렸다. <laughs>
아씨.
아이템, 아이템이 운지했어.
<laughs>
개처맞는 소리 들렸지.
어, 봐봐.
야, 잠시.
아, 얘가 막 말빨 시작하래.
축하합니다. 퍼걱퍼걱. 맛있죠?
허.
뉴뉴 집에 가서 통화할게. <laughs>
짜이찌엔.
누구시죠?
어, 저는 보트입니다.
그 누가 다 바꿔.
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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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,
아, 뭐 신고 들었다면서요.
그거 뭐,
배, 배, 배,
가방 나도 갖고 오라.
내일?
배, 배.
되니?
오케이.
배 타고 가실 분? <laughs> 배 타고 가실 분?
얘 질문 더 해?
어, 질문 조금만 더 하지. 몇 개 있는데.
어, 삼백 개. 미친놈아. 아! 안 돼! 안 돼!
하나 더 해.
내 곡괭이! 내 돌, 내 돌!
일곱 개.
아, 안 돼!
둘이 더 해, 둘.
누가 질문 더?
안 돼, 슈발!
아, 빨리 치우라고.
뭐 할 건데?
안 돼.
하나씩 말해 둘이.
그래.
난 말했잖아.
다 내가 했잖아.
어, 나 나무가 없어.
그래, 줘봐.
근데 내가 다 한 거 네 혼자 다 말한 거야, 내 방어에.
어? 나 나무 어디 갔지?
그리고 사무실은 몇 시까지 여기 학교에 계시는 거야?
뭐야, 나 왜 나무가 하나도 없어? 미친. 뭐야, 여기 몇 명 있지?
또 왜 물어봐?
어, 그냥 궁금할 수도 있지.
어, 시청자분들 죄송합니다.
뭘, 뭐, 물어보는 거, 물어볼 수도 있지.
뼈가루 꺼내겠습니다. 뼈가루가 없습니다.
나, 나 없어.
몇 시까지 있으시나요?
여섯 개만 알려, 오케이?
뼈가루가 없으면 이게 게임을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.
오케이?
이야! 됐다.
응. 쫄보라 했냐?
아침을 만들어야지.
안 되겠네.
달리네. 많이, 어, 달리네.
멈추.
아니.
멈.
<laughs> 많이 좀 딸리네. <laughs>
이제 너 학원 안 가냐?
어.
가야지.
다 했다.
아, 난 조금만 더 해야지.
인원아, 마인원,
내 시간 때문에? 시간 때문이야?
왜?
구청 신고했더니 어떻게 됐어?
아, 쿠키랑 놀고
내가 신고했는데 어떻게, 어찌 됐어?
음,
탈옥했어?
아니, 포돌이 아저씨가 와가지고.
어, <laughs> 포돌이, 씨발. <laughs> 포돌이. 빌어먹을 포돌이.
아무, 아무 이유 없이.
대한민국, 대한민국 지키는 올 포돌이. 역시 멋지다. 포돌이, 도리도리 포돌이.
가라고. 아, 진짜.
난 나무가 없어.
둘 다 처맞는다.
묘목만 있고 나무가 없어. 다시 심어야겠다. 아, 묘목 하나만 떨어져라, 제발.
크리퍼 형, 크리퍼 형.
묘목, 묘목 주세요, 묘목.
이제 곧 꺼야 해?
뭐라고?
기브미야, 묘목.
이제 곧 꺼야 돼?
아, 어, 좀 있으면 꺼야 돼.
기브미야, 묘목.
많이.
묘목! 묘목 주세요.
아, 아직, 아직 안 꺼도 돼.
묘목을 안 줘. 이 미친 노치 새끼야. 어, 내 노치, 노치 욕했어.
개패드.
안 돼, 씨.
어.
나, 나 노치 욕했어. 빌어먹을.
걔들가 강아지, 음, 개가
아, 형 서버 열었어?
아니?
강아지인지 몰라.
어?
싱글, 싱글 하고 있어, 싱글.
아, 싱글 하나.
어.
아, 형, 근데 어제 왜 갑자기 껐어?
어, 엄크.
왜?
엄크. 뭐야, 나 잘, 잘 생각해보니까 주, 작업대도 없어.
이제 다 끝난 거야?
엄마 크리티컬. 야, 근데 질문만 안 되고 끝나게?
<laughs> 근데 뭔 질문?
그랬잖아. 그것도 뭐해?
근데 아까보다 뭐 질문 질문하는데 그 질문 뭐야?
어.
뭐, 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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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맞아.
엉크가, 엉크가 엄마 크리티컬이야?
아, 아크는 아빠 크리티컬.
어, 맞아.
아크. <laughs>
아크도 있어.
어, 맞아, 아크.
아크.
아빠, 그리고.
동, 동, 동생 크리.
너 질문한 것도 뭐해?
동크.
그러면 진짜 뜻은 뭐야?
바닥에 앉아.
왜 내 조약돌이 하나 떨어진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, 여러분.
잠깐만, 방금 눌렸어.
으아.
응, 내려갔다고, 이게?
조약돌, 조약돌. 안 돼.
경주비전.
조약돌, 조약돌.
미,
타지마. 불타지마, 제발. 불타지마.
질문 말고,
안 돼! 하나 불탔어.
했는데 또 질문에 뭘 말고야.
안 돼.
계획.
불타고 있어.
언제 할 건가?
그건 내일
야, 약속도 해야지,
어,
조항한테 물어보면서
약속.
맞아,
해야지.
이제 저기를 한번 이어볼까?
약속도 해야지. 학교 가자.
잠깐만.
가, 가자.
시야를 좀 더 높여야겠어.
내일 한대잖아, 서연이가.
그래, 그러니까 지금, 지금.
아, 약속을 해야 될 거 아니야.
약속을 해야 될 거 아니야! 안 하면 죽어.
약속을 한다고 멍청아.
안 하면 죽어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야, 내일아.
지금 약속을 하겠는데요.
<clears throat>
지금 시작합니다.
아이, 미친놈들.
나?
그니까, 미,
그니까.
저기 여기 미친 인간 있는데 좀 잡아가시죠.
서연이한테 전화
포돌이 아저씨 여기에요.
포돌이. <laughs> 포돌이를 왜 찾아?
기다릴게.
철컹철컹.
호돌이 아저씨
포돌이 아찌.
포돌이가 누구야?
포돌이 아저씨 사랑한다는.
거잖아.
포돌찡 사랑한다는. 게이.
에이, 포돌!
<laughs> 미친. 포돌찡 사랑한다는. <laughs> 포돌찡.
거절한다.
거절한다.
철컹철컹.
됐지? 또 너 할 거야? 또 뭐?
포돌찡 살려주세요. 꺼져.
학원에, 학원에 왜 가야 되나?
아, 내가 아까 말했잖아.
어, 니 때문에.
어디까지 계시나요? 이런 얘기.
니가 학원을 만들었잖아, 망한 놈아.
아,
아, 근데 왜 소리를 지를까?
맞아.
리퍼야, 니가 학원을 만들었잖아. 왜 만들어?
잠깐만, 잠깐만.
니 때문이야, 니 때문에. 니 탓. 니 탓이야, 주공.
왜 소리를 지를까?
어, 니가 포돌이를 죽여서.
그거 할까?
나? 내 집이니까.
야, 이, 야, 이놈아.
<laughs>
니?
이놈아?
내가 드렸.
크리퍼가 포돌이 아저씨 죽였어.
맞는 말이네.
말 되네.
<laughs> 맞는 말.
어째 들려?
미친놈.
아니?
누가 아까 트름했, 누가
니가 포돌이 죽였잖아.
내 친구 더러운 놈이, 어,
아까 트름했지?
니가 포돌이 죽였잖아.
트름하, 더러운 거 다 들렸어.
포돌이.
뭐야?
리퍼가 포돌이.